오잉? 영상의 중간에 끊겨버렸네요. 다시 찍어야겠네요. 과연 친구는 저 잡을 수 있을까요? 어? 벌써 1분 30초가 지났습니다. 과연 3, 2, 1. 시간이 끝났습니다.
여보세요?
시간이 끝났습니다.
<laughs> 니 어디 숨냐?
저는요, 나무집에, 저는 나무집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.
어, 나무, 나무집 어디야? 나무 사이에? 나무 사이에 숨었다고?
놀이터 반대쪽을 갔죠. 그거 나가기 하고 나가기 와보세요. 나가기. 게임 나가기 말고.
아, 나도 진짜 나가기를 누른 줄 알았네. 어, 어디에 숨었다는 거지?
잠깐 기다려봐. 거기 멈춰봐. 요.
나 지금 나가기에 들어갔다.
어디 있어? 나가기 들어갔다고?
어,
근데 어디 갔지? 다시 가봐야겠다. 어, 여기 있다. 야, 일로 와봐.
어? 왜?
나 저기 나무집 있잖아.
어,
저기 위 숲속에 숨었음.
아, 근데 나 지금 페파한다고 하는 사람 있거든?
어.
그래서 나 좀 가려고. 어? 바로 내 집 옆이네? 뭐지?
어. 아. 촬영은?
어, 촬영? 왜 어쩌지?
와. 촬영 끝나고 하나 안 돼?
우와, 촬영 끝나고? 들려나? 알았어. 촬영 끝나고 하자.
니들 나와봐요.
야, 그럼 난 바로 내 집에 있는당.
두 번째 대결이 있어.
뭐?
두 번째 대결 있잖아.
어, 뭐지?
집 대결. 그거 있잖아.
아, 집 소개?
나와봐. 요.
어, 나왔어.
없는데?
잠깐만. 나 나왔어.
아, 나왔다.
어, 왜?
자, 일로 와봐.
왜?
내가
어?
응?
어디 가야 돼? 그래, 내가 노란색과 파란색의 집 중에 있을게.
어, 어, 어,
일로 와봐.
왜?
여기서 정면으로 이렇게 있어.
아, 아. 야, 잠깐만. 그럼 내가 나가게 해서 있을게.
어, 그래.
야, 그럼 빨리 숨어.
다 숨었어.
오케이. 들어, 나오자,
시작!
나오자.
무섭네요. 이런 친구가 저를 찾을 수 있을까요? 무서워요. 아, 영상이 끊겨가지고. 안타깝네요. 도망쳐. 도망쳐! 잡힐라! 뭐야? 잡힐라, 도망쳐! 얘 이게 뭐야? <laughs> 도망쳐!
야, 내가 너 노란색이 들어갈 거라 생각했는데 왠지 네가 파란색이 들어가니까 파란색이 들어가 봤어.
도망쳐! 도망쳐!
야, 너 어딨어?
도망쳐.
야, 그러면 1대1이야, 지금?
어. 날 또 찾아보세요.
니 어딨어?
어?
어, 혹시 노란색 집에 집 잠궜니?
아니?
근데 왜 문을 열었는데 문이 잠겨있다 하지?
내 집 아닌데, 그거? 나는 펫 입양소에 있는데.
어?
펫 입양하는 곳.
아, 오케이, 그럼 나 바로 간다.
내가 이겼다! <laughs> 2대1로 나의 승리. 벌칙은 일주일 뒤 일요일에 줘야 돼.
아유, 근데 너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, 그럼?
왜? 2대1 2대1은 내가 이겼잖아!
왜 너도 줬는데? 아니, 1대1이지. 내가 한 번 줬고, 니도 한 번 줬잖아.
그러니까 다시 한번 했잖아!
다시 한 번 했나?
어, 이게 다시 한번 한 건데?
아, 이게 다시 한 번 하는 거야?
그래, 네가 졌어.
1대1인가?
아니, 2대1인데, 이제.
뭐라는 거야?
아까 전에 했던 게 대결이었고, 내가 이겼잖아.
아까 전에 세 판 했다고?
3세판.
3세판 했구나.
2대1로 내가 이겼죠.
이대로 네가 이겼구나. 3세판을 한 거 같지가 않는데.
벌칙은 다음 주 일요일에 받습니다.
야, 근데 너 어딨어?
나? 펫 입양소에 있다니까.
펫 입양소? 어디 있어?
안녕.
어, 있다.